오늘 애니메이션 박물관에서 특별한 체험을 하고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벌써부터 그림을 그리고 칠하고 많은 학생들이 열중해서 무언가를 만들고 있는데요. 미술 체험 시간인가요? 아, 애니메이션 제작 체험을 하고 있었네요. 학생들의 생각을 애니메이션으로 직접 표현해보고 스마트 기기를 활용하여 손쉽게 애니메이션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애니메이션 원리는 시각의 잔상 효과를 이용한 것인데요. 한 장 한 장의 다른 그림들을 빠르게 보여주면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의 형태로 인식한다고 합니다. 어때요? 애니메이션 제작 참 쉽죠? 하나둘 자신만의 애니메이션을 완성해가고 있는데요. 어디 한번 감상해 볼까요?
애니메이션 할 때 1초에 몇 번, 몇 장이 들어가는지 그거 배웠고 애니메이션이 어떤 원리로 움직이는지를 배웠어요.
한 장 한 장 모여서 영상이 되는 걸 배운 것 같아요. 뭔가 되게 어렵기도 한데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지 애니 작가가 될 수 있는지도 알았어요.
이번 애니메이션 제작 체험 프로그램은 시나리오 기획과 캐릭터 개발 등 애니메이션을 제작하는 다양한 직업 체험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나만의 특별한 애니메이션 제작, 춘천 애니메이션 박물관에서 체험해보세요.